안녕하세요. 일 분 뉴스입니다. 오늘도 한 시간 전에 가장 매력적인 뉴스를 찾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헤드라인은 폭등과 폭락이 함께하는 우리나라의 부동산입니다. 현재 폭락하고 있는 부산 부동산에 대한 소식입니다. 부산 부동산 거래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조정지역에 포함되었기 때문입니다. 부산은 작년 조정지역이 되었다가 거래가 급감하자 비조정지역으로 풀린 적이 있습니다. 이후 폭등하기 시작했는데요. 부산 전체가 폭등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실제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은 해운대 및 광안리 등 재건축 예정 및 랜드마크급의 아파트가 가장 많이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조정지역에 묶이게 되었고 현재 거래가 이천십 년 이후로 가장 적을 만큼 급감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폭등하고 있는 것은 어디일까요? 바로 제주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팔 주 연속 상승세에 있다고 합니다. 제주 지역의 아파트가 오랜 기간 상승하는 이유는 상승세 이전에 하락으로 조정을 많이 받아왔고 부산이나 서울 등 타 지역이 폭등함에 따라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부동산 폭등의 진원지인 서울은 현재 어떤 모습일까요? 서울은 아직도 상승 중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입주 물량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인구수는 감소하였지만 가구수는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일자리가 많은 서울 지역의 주택은 입지와 교통 여건에 따라 그리고 교육 사, 교육 여건에 따라 상승폭이 더욱 커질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오늘은 한 시간 빠른 뉴스, 일 분 뉴스 부동산에 대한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정리하여 알려드렸습니다. 일 분 뉴스의 생각을 이야기해드린다면 이천이십일 년 부동산은 될 놈 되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입지, 교육, 교통, 그리고 앞으로의 호재 등 오를 곳은 오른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내일 저녁 열 시에 경제티비, 부동산티비로 가장 빠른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일 분 뉴스였습니다.